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. 일상으로 돌아온 화요일, 더위 걱정은 없겠습니다. 아침 기온은 서울이 십육 도, 부산이 십칠 도 안팎으로 다소 서늘한데요. 한낮 기온은 서울 이십삼 도, 부산 이십이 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. 오늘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곳곳으로 소나기와 비 소식이 있습니다. 강원 영동은 오전까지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다 그치겠고요. 남부지방은 대기 불안정으로 오후 한때 비와 소나기가 예상됩니다. 충청과 호남, 경북 내륙과 제주도는 최대 삼십 밀리미터, 경남 내륙은 오에서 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서울 십육 도 안팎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한낮에는 서울 이십삼 도, 대전 이십사 도 보이겠습니다. 동해안지방 오전에 비가 차차 그치겠고요. 한낮에 속초 십육 도, 강릉 십칠 도로 저온 현상을 보이겠습니다. 남부지방 오후 한때 소나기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. 한낮 기온 광주 이십사 도, 대구 이십이 도 예상됩니다. 풍랑특보가 내려진 동해상은 물결이 최고 오 미터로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. 남해상도 최고 삼 미터로 높겠는데요. 동해안과 남해안을 중심으로 강한 너울도 유입되겠습니다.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모레 목요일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소나기 소식이 있겠고요. 주 후반까지 기온은 점차 오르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